안녕하세요. 헬로 요리쿡맘이에요. 오늘의 요리는 돼지고기 감자 짜글이를 만들어 봤어요. 돼지고기를 듬뿍 넣어서 여기에 포슬포슬한 감자를 더해 매콤하면서도 진한 국물 맛을 느낄 수 있는 레시피를 보여드릴 거예요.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쿡맘의 레시피 영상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 감자 2개를 껍질을 벗겨서 먹기 좋게 썰어줄 건데요. 모양은 상관없지만 한 입에 들어갈 수 있는 크기로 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깔끔한 국물 맛을 위해서 감자의 전분을 빼줄 거예요. 찬물에 10분 정도 담가주세요. 대파를 썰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대파가 작은 거라 2개를 사용했어요. 큰 대파일 경우에는 1개를 사용하시면 되세요. 대파는 어슷썰기해서 준비해주세요. 청양고추는 2개를 송송 썰어서 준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짜글이에 들어갈 육수를 준비해 볼 거예요. 물 800ml에 멸치 다시팩을 넣고 끓어오르면 3분 뒤에 건져서 멸치 육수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돼지고기는 찌개용으로 앞다리살 500g을 준비했고요. 비계랑 섞어져 있는 게 맛있더라고요. 고기 크기는 큼직한 게 좋으니까 크기가 있는 걸로 준비하시거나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이제 재료 손질이 끝났으니까 맛있게 만들어 보자고요. 냄비에 참기름 한 큰술을 넣은 다음 돼지고기를 넣고 같이 볶아주시는데요. 참기름이 들어가게 되면 돼지고기 잡내를 잡아주면서 고소한 맛을 내어주거든요. 볶다가 돼지고기 겉이 살짝 익어졌으면 이때 썰어둔 감자를 넣고 같이 볶아주세요. 가스불은 중약불로 조절해가면서 냄비에 재료들이 눌려붙지 않도록 볶아주세요. 볶다가 보면 감자의 겉이 투명하게 익게 되는데요. 이때 양념을 간단하게 해줄 거예요. 다진 마늘, 고춧가루, 고추장을 넣고 골고루 섞일 수 있도록 같이 볶아주세요. 고춧가루로만 만들 수 있지만 고추장이 들어가게 되면 국물에 진한 맛이 나거든요. 양념을 넣고 볶을 때에는 양념이 타지 않도록 중약불로 조절하면서 볶아주시고요. 고기와 감자가 양념에 배일 수 있도록 고루고루 볶아주세요. 양념들이 재료에 배었으면 멸치 육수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팔팔 끓어오르면 위에 거품들은 깔끔하게 걷어주세요. 간은 미리 하지 않고 어느 정도 육수가 쫄아들었을 때 해줄 건데요. 미리 간을 하면 너무 짜워지거나 간이 또 맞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쫄아들면 그때 맛을 보고 할 거거든요. 가스불은 센 불로 해서 8분 정도 끓여주시면 되고요. 국물이 쫄아들면 감자와 돼지고기가 보일 거예요. 맛을 한번 보시고 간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간은 국간장과 새우젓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에 후추도 약간 넣어주세요. 간을 맞춘 다음 끓어오르면 썰어둔 대파와 청양고추를 넣어주세요. 2분 정도 더 끓여주시면 맛있는 돼지고기 감자 짜글이가 완성됩니다. 우와, 고기를 많이 넣고 만들어서 고기가 듬뿍 들어가 있죠. 포슬포슬하게 감자도 잘 익어졌고요. 국물도 깔끔하면서도 진하게 잘 되었네요. 고기와 감자를 듬뿍 넣어서 밥에다가 한 입 먹었더니 정말 맛있더라고요. 또 양념들이 재료에 쏙 배어서 더 맛이 좋았던 것 같아요. 국물도 밥에 쓱싹 비벼도 정말 맛있거든요. 밥 두 공기를 먹었네요. 짜글이 하나로 밥 두 공기는 뚝딱이니까 여러분들도 쿵맘의 레시피대로 꼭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버튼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또 보러 오실 거죠?